남은 건 녀석들 뿐인가. 너희야 두고 볼 것도 없지. 늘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. 처음으로 얻었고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해온 병사들이야. 평소처럼 하면 돼. 훌륭한 양분이 되겠어. 도망칠 수 없어.
돌진 대기!
놓치지 않는다.
저에게 맡기시죠.
이만 부서져라. 받아라. 진노 산산조각 내주마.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.
돌진 대기!
끝내주지. 놓치지 않아.
저에게 맡기시죠.
틈으로 파고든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돌진 대기!
소용없다. 이만 부서져라.
저에게 맡기시죠.
장난은 이쯤 하지. 시시한 상대로군. 사라져라. 도망칠 수 없어. 정면, 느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빈틈. 틈으로 파고든다.
돌진 대기!
산산조각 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반격의 소용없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놓치지 않는, 놓치지 않아. 틈으로 파고든다. 전부 느리군.
저에게 맡기시죠.
이 부서져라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받아라. 장난은 이쯤 하지. 시시한 상대로군. 사라져라.
돌진 대기!
정면, 느려. 달의 그림자, 저물어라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놓치지 않는다. 도망칠 수 없어. 진노의 일격. 반격의 시간이다. 안 움직이네. 생각보다 쉽... 이 자식이! 반격 느리군. 달의 그림자, 저물어라!
돌진 대기!
틈으로 파고든다. 전부 보일 소용없다. 정면, 느려. 반격의 시간이다. 전부 보여.
돌진 대기!
달의 그림자, 저물어라! 빈틈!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반격의 시간이다. 천고 보여 느리군. 이만 부서져라. 놓치지 않는다.
돌진 대기!
반격의 시간이다.
저에게 맡기시죠.
달의 그림자 저물어라. 시시한 상대로군. 사라져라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기척이 바뀌었다. 천고 소용없다. 진노의 일격.
저에게 맡기시죠.
진노의 일격. 찢어져라. 산산조각 내주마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돌진 대기!
빈틈. 정면 느려.
저에게 맡기시죠.
반격의 시간이다. 휴식은 취해야겠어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훌륭한 연구가 되겠어. 끝내주지. 놓치지 않는다. 느리군. 이런 실수를. 안 움직이네. 생각보다 쉽. 천국도 소용없다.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.
저에게 맡기시죠.
돌진 대기!
반격의 빈틈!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전부 보여. 반격의 소용없다. 놓치지 않는다. 다 기척이 바뀌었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전부 느리고.
돌진 대기!
장난은 이쯤. 시시한 상대로군. 사라져라! 다 해볼까? 휴식을 취해야겠어. 도망칠 수 없어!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정면, 느려. 끝내주지! 지기래. 안 움직이네. 생각보다 쉽... 반격이 소용없다.
저에게 맡기시죠.
돌진 대기!
전부 빈틈! 틈으로 파고든다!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돌진 대기!
기척이 바뀌었다. 진노의 일격. 놓치지 않는다! 정면, 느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도망칠 수 없어! 휴식을 취해야겠어. 받아라!
저에게 맡기시죠.
돌진 대기!
시시한 상대로군.
사라져라.
휴식을 취해야 반격에 소용없다. 전부 보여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끝내주지.
저에게 맡기시죠.
반격의
빈틈.
달의 그림자.
저물어라.
이만 부서져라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틈으로
파고든다.
기척이 바뀌었다. 틈으로
파고든다.
저에게 맡기시죠.
이런 실수를. 안 움직이네. 생각보다 쉽... 반격에 소용없다. 달의 그림자.
저물어라. 놓치지 않는다.
정면, 느려.
돌진 대기.
틈으로
파고든다.
전부
빈틈. 놓치지 않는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이만 부서져라. 진기척이 바뀌었다. 반격에 소용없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산산조각 내주마. 휴식을 취해.
찢어져라.
시시한 상대로군.
사라져라.
진노의 일격. 정면, 느려.
이는 부서져라. 전부 못 느리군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저에게 맡기시죠.
정면, 느려.
놓치지 않는다.
반격의 시간이다. 전부 보여. 소용없다.
끝내주지.
도망칠 수 없어. 기척이 바뀌었다. 반격의 시간이다.
빈틈.
달의 그림자.
돌진! 대기!
전부 보여.
파고든다.
장난은 이쯤 하지. 시시한 상대로군.
사라져라.
산산조각
조각 내주마. 찢어져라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휴식을 취해야겠어.
저에게 맡기시죠.
이는 부서져라. 도망칠 수 없어.
받아라.
휴식을 취해야겠어. 소용없다. 반격의 시간이다.
넌 내가 마무리해주마.
기척이 바뀌었다. 단도로 상처를 입힐 수 있는 건 볼칸의 머리 정도. 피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. 우선 저 기괴한 움직임을 봉해야겠어. 저거다. 일어나라.
역시 최고급 마법 도구의 재료라. 언젠가 쓸 때가 있겠지. 이건 엄청난 효과인데. 마법 공격력이 두 배나 올라간다니. 자, 발사! 엄청난데? 구슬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는 설명은 없어. 마법계 헌터들이 환장하시겠군.